안녕하십니까. 딸기처럼 달달한 딸기영어 티비 본 시간에는 어린 왕자 제이십삼 장 Chapter twenty-three. 예, 이거는 이십이 장보다 더 짧습니다. 예, 페이지는 두 페이지인데 정말 짧습니다. 금방 해버리겠습니다. Good morning, said the little prince. 안녕하세요 라고 어린 왕자가 말했다. Good morning, said the merchant. 라고 상인이 말했다. Merchant. This was a merchant who sold pills that had been invented to quench thirst. 자, 이 사람은 이런 상인이었다. Pill, 알약. Pill은 보통 알약이면 알약을 에, 파는 사람이었다. 어떤 알약? That had been invented to quench thirst. Thirst는 예, 갈증, quench는 이것은 에, 뭐 불을 끄다는 말도 있고 갈증을 끄다 이런 말입니다. 여기서는 갈증을 풀다죠. 갈증을 풀기 위해, 갈증을 끄기 위해 발명된 그런 약을 파는 상인이었다. You need only swallow one pill a week. 자, 어, 당신들은 알약 한 개만 삼키면 된다. Swallow, 꿀떡 삼키다. A week, 일주일에 알약 한 개만 먹으면은 갈증이 없어진다는 말. And you would feel no need of anything to drink. 예, 그러면 한 개만 먹으면은 음, 여러분은 어떠한 에, 마실 것에, 직역을 하면 어떠한 마실 것에 대한 필요도 느끼지 못한다. 그러니까 뭐 더 이상 에, 갈증을 느끼지 않는다는 말. Why are you selling those? Asked the little prince. 왜 이런 약을 파시죠? 라고 물었다. 어린 왕자. Because they save a tremendous amount of time, said the merchant. 왜냐하면은 그들이 그런 그 알약들이, 알약이 엄청난 어마어마한, tremendous는 이거 뭐 이제 enormous, marvelous, dreadful 뭐 이런 말입니다. 뭐 무서울 정도의 그런 어마어마한 양의 시간을 절약해 주기 때문이야 라고 merchant가 말했다. Computations have been made by experts. 자, 계산이 행해졌다. 전문가에 의해, 즉 전문가들이 계산을 해봤다는 말. With these pills. 자, 이 알약을 먹으면은 you save fifty-three minutes in every week. 매주마다 오십삼 분의 시간을 절약할 수 있대. 어? 물 마시는 시간을 다 생략해 버릴 수 있으니까 물 마시는 시간을 다 해보니까 일주일에 오십삼 분이 나오더라 이것이죠. 자, 다음 페이지. 정말 짧은 이십삼 장 여기까지 끝입니다. And what do I do with those fifty-three minutes? 예, 그러면 내가 그 절약된 오십삼 분을 가지고 뭘 하나요? 그걸 절약해서 뭐 하나요? Anything you like. 네가 하고 싶은 거 아무거나. 응? 네가 하고 싶은 거 아무거나 하면 돼.
그건 네 맘이지. As for me. 예, 나로서는, 그러니까 나라면 이런 말입니다. 나라면, 나로서는, 나라면, said little prince to himself. 자, 어린 왕자가 혼자 말했다. If I had fifty-three minutes to spend as I liked. 내가 만약에 오십삼 분의 시간을 가진다면 어떤 오십삼 분? To spend as I liked. 이것은 내가 좋아하는 대로 사용할 이런 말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대로, 내가 원, as는 뭐뭐 대로죠. 자, as는 뜻이 많습니다. 뭐뭐 때문이라는 말도 있고, 뭐뭐, 뭐뭐 하는 에, 와중에 뭐뭐 하면서 이런 말도 있고, 뭐뭐처럼 이런 말. 여기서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것처럼, 그 내가 원하는 대로 이런 말. 내가 원하는 대로 쓸 수 있는 오십삼 분의 시간이 있다면은 I should walk at my leisure toward a spring of fresh water. 나는 여기 should는 이게 지금 어, 가정법 과거가 나왔죠. 가정법 과거입니다. 지금 어, 여기 이제 조동사 과거형이 나왔죠. 나는 이렇게 할 것이다 이런 말입니다. 예. 자, 내가 만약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쓸 수 있는 오십삼 분의 시간이 있다면은 나는 그 남는, 그니 leisure 하면 그 오십삼 분이죠. 여가 시간 남는 시간에, 즉 그 오십삼 분 동안에, 예? 그 남는 시간에 나는 걸어갈 것이다. Toward a spring of fresh water. 이건 이제 신선한 물이 있는, 그러니까 시원한 물이 있는 샘터. 스프링은 이거는 이제 샘, 샘이죠, 샘. 스프링 원래 뭡니까? 스프링 탁 튀는 거죠. 샘물도 원래 이게 상, 땅에서 솟아오르는 것이죠. 그걸 샘물을 합니다. 스프링은 봄이란 말도 이게 원래 이게 막 식물들이 막 튀어나오니까 그 봄이라는 말이 생겼고, 스프링은 다 동사 자체가 튀어오르다는 말이고, 다 튀어오르다는 말을 근본으로 파생된 그런 말들입니다. 뭐 그것이 스프링이건 뭐 봄이건 샘이건 다 그런 말에서 나왔습니다. 이것은 스프링 자체가 이게요. spur 하면 이것이 탁 튀는, 스프린트 하면 튀어나가는 것이죠. 백 미터 하는 걸 스프린트를 하죠. 이 spur 하면 이것은 뭔가 이렇게 탁 튀어나가는 그런 느낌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이 신선한 물 있는 샘물로 차라리 가겠다. 야, 그거 일주일 동안 물을 안 마시기 위해서 약, 알약 한 개를 먹는 게 그게 뭐, 뭐, 뭐 그런 게 있냐. 나는 차라리 물을 마실 샘물로, 샘터로 가겠다. 그게 얼마나 좋니. 그게 중요한 것이지. 갈증을 끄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시간 오십삼 분을 뭐 절약해서 그걸 뭐 유용한 데 쓰겠다. 그게 아니고, 그 샘으로 가는 그 시간이 나한테는 중요하다는 말이죠. 나는 그렇게 할 때 차라리 오십삼 분. 그러니까 이런 약을, 알약을 파는 게 웃긴다는 말입니다. 지금. 어른들 왜 이런 걸 왜 파느냐 이거죠. 그 낭만이 한 개도 없단 말이지. 뭐 이렇게 재미없게 그렇게 오로지 돈만, 돈만 벌기 위해서 시간을 절약해서 막 돈만 벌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에, 그런 어른들의 그런 행태, 이런 것을 비판하는, 에, 그런, 에, 어린 왕자의 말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십삼 장 강의 후딱 마쳐버렸습니다. 자, 그럼 이십사 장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